아, 이게 제가 이제 맥북을 쓰면서 아, 한 두세 달 썼는데 처음에는 빨라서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역시 좀 두세 달 지나니까 안 좋은 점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일단은 다른 분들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상하게 이게 눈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게 해상도, 해상도를 이렇게 많이 낮췄어요. 색상도 조절하고 디스플레이에서 이렇게 원래 이건데 예, 해상도도 낮추고 뭐 색상도 이렇게 좀 바꿨어요. 색상도 바꾸고. 제가 제일 불만인 게 이게 루비가 제 루비가 유행인데 루비를 쓰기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호환성이 많이 떨어져가지고. 근데 엑스코드는 진짜 빨라서 좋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코코아 팟을 써야 되는데 루비가 안 돼가지고 코코아 팟도 못 쓰고 있습니다. 원래 루비 이 점 칠이 깔려 있었는데 제가 버전이 높으면 좋은 줄 알고 루비 삼 점 영을 컴파일해서 이제 넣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계속 오픈에스에스엘을 설치하라고 계속 나오는데 아무리 설치해봐도 안 되고 그래서 포기했습니다. 이거 뭐 이맥스 같은 것도 안 돼요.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안 되는 것도 많고 도커가 좋긴 좋던데 알오에스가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로보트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알오에스도 설치했는데 안 됩니다. 도커가 편하긴 편하더라고요. 이게 드루팔도 여기 이렇게 편하게 되고 원래 드루팔 설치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. 근데 도커라니까 금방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사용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속도는 빠른데 호환성이 떨어지니까 너무 불편해요. 전에 쓰던 윈도우즈 십에 있던 게 쓰기도 편리하고, 새롭게 뭔가 배운다는 게 사실 뭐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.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돼요, 안드로이드에 넣으려면. 보시다시피 이게, 이게 다르잖아요. 유에스비 C 타입이라고 그러는데, 아, 저는 이게 생소해서 다이소 가서 다 사, 사왔어요. 저기 다이소에서 다이소에서 이게 뭐 이런 거라든가 이렇게 마우스도 새롭게 사고, 네, 블루투스 마우스인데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그리고 뭐 다이소에서 이런 것들도 다 따로 샀어요. 이렇게 꽂을 수 있죠.